추미애 사람이 높은 세상 만들 것 대권 도전에 이광재 누가 막을 수 있겠나. 오랜 고심 끝에 결심했다. 사람이 높은 세상을 향한 깃발을 높게 들기로 했다며 대권 도전을 공식화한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의 행보와 관련 여권의 대선 후보 중 한 명인 이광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출마하는 걸 누가 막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했다. 이 의원은 이십일 일 전파를 탄 비비에스 라디오 김경수의 아침저널에 나와 추 전 장관이 대선 도전을 선언한다고 하는데 오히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키워주게 되지 않겠느냐는 시각도 있다는 진행자의 질문을 받고 많은 분들이 우려하고 있다면서 이렇게 언급했다. 그러면서 이 의원은 우리가 다양한 목소리가 존재하는 것 자체를 포용성 있게 받아들일 때 사회가 진화하는 거라고 본다면서 분명한 것은 윤 전 총장이 오늘날 대선 후보까지 오는 과정에 사실은 윤 총장이 스스로 키웠다기보다는 우리 쪽에서 키워준 측면도 있다. 그런 걸 잘 생각하면서 대응해 나가는 게 필요하다고 상황을 짚었다. 이 의원은 또한 윤 전 총장은 현 정부에 대한 실망감에서 비롯된 반사 이익을 누리는 반사체이지 국가 경영 능력을 입증한 발광체가 아니다라며 국민들은 검찰개혁의 시대를 원하지 검찰공화국으로 돌아가는 걸 원하지 않는다. 대한민국의 경제, 외교가 결국 국가의 팔십 퍼센트인데 오히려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이나 원희룡 제주지사가 윤 전 총장보다 국가 경영 능력 면에서는 더 우세하다고 저는 생각한다. 윤 전 총장의 지지도는 빠질 거라고 본다고 내다봤다. 아울러 이 의원은 민주당의 대선 경선을 두고는 여섯 명의 후보가 경선을 하니까 일 위 후보가 오십 퍼센트를 넘기는 쉽지 않다고 봐야 된다면서 스포츠 경기의 구 회 말 경기 같은 것일 수도 있다고 전망했다. 여기에 덧붙여 이 의원은 경선 연기로는 서울, 부산 재보권 선거에서에서 대패했으니 민주당이 좀 정신을 차리자. 먼저 민주당을 혁신하고 코로나십구 백신 문제를 일단락 지은 다음 국민의힘이 십일월에 하니 그에 맞춰 경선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런 주장이라면서 의원총회를 열어 당내 의원들의 의견을 모을 생각이라고 했다. 더불어 이 의원은 당무회의 표결까지 가지 않고 대타협이 일어나기를 희망한다면서 이럴 때 항상 여론조사 일 등 한 분이 전격 양보를 해서 당도 살리고 지지율도 높이는 게 저는 가장 현명한 길이다. 이재명 지사도 통큰 결단을 하면 좋을 것이라고 본다며 이 지사의 양보를 촉구했다.
한편 추 전 장관은 전날 대선 도전을 공식화했다. 추 전 장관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오랜 고심 끝에 결심했다. 사람이 높은 세상을 향한 깃발을 높게 들기로 했다면서 출마의 뜻을 분명히 했다. 그러면서 추 전 장관은 사람보다 높은 것은 없다. 사람은 돈보다 높고 땅보다 높으며 권력보다 높다고도 적었다. 이에 대해 추 전 장관은 사람을 높이는 나라는 주권 재민의 헌법 정신을 구현하며 선진 강국의 진입로에서 무엇보다 국민의 품격을 높이는 나라라고 정의했다.